그대길 사진관. 한 장의 사진 속에 담긴 우리네 삶과 세상의 사연들을 읽어봅니다. 오늘은 2018년 12월 24일 파이낸셜 뉴스 산업면에 실린 이 한 장의 사진과 함께합니다. 오늘 사진 속에는 설문조사 결과 그래프가 있습니다. 지난해 새해 계획을 잘 지켰는지 잡코리아와 알바몬이 공동으로 설문조사를 한 것인데요. 성인 남녀 44명이 답을 한 결과 28%만이 계획을 꾸준히 잘 지켰고 그 나머지 71.2%는 지키지 못했다고 답을 했다고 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올해 계획에 대해 묻자 응답자 중에 78.6%는 이미 계획을 다 세웠다고 답했다고 합니다. 계획을 세우기는 열심히 세우지만 왜 우린 꾸준히 지켜나가지를 못하는 걸까요? 수단에는 급급한데 정작 가장 중요한 어떤 나로서 나아갈 것인지에 대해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져보지는 않았나 싶습니다. 올해 어떤 계획 세우고 계신가요? 2019년에는 방법을 먼저 구하기 전에 목적, 방향, 어떠한 나로서 살지 이 질문을 한번 던져보는 게 어떨까요? 우리는 시공간 속에 외따로 떨어진 하나의 고체 덩어리가 아니라 유연하고 역동적이며 수많은 정보와 에너지들로 상즉상입하며 이루어지는 네트워크 체니까요. 그대길 식구들, 지금 뛰고 있는 이 세포들 속에 수십억 가지의 이 변화무쌍함, 스쳐 지나가는 이 생명의 흐름, 이 한 풍경 풍경들이 보이시나요? 장막 저 너머에 이 모든 변화들을 알고 보고 있는 침묵의 앎이 있습니다. 느껴지시나요? 이 작은 변화들이 모여 오늘 하루를 이루고, 이 하루하루가 모여 일주일, 한 달, 그리고 올 한 해를 이룰 것입니다. 2019년부터는 고요한 내 안에 또렷한 앎과 함께 한 걸음 한 걸음 알아차림 속에 움직이는 그런 진정한 계획을 세워보시기 바랍니다. 이 몸과 마음, 여기서부터 저 영적 깨달음까지 가는 길입니다. 바라밀입니다. 내년 이맘때 그대길 사진관에서 다루게 될 설문조사의 답은 아마 바뀌지 않을까요? 꾸준히 잘 지켰다가 90%로 말이죠.
아름다운 세상을 위해 함께하는 BTN.